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 많이 했죠, 제가. 아반떼 차량이에요. 현대 아반떼, <clears throat> 죄송해요. 현대 아반떼AD 1.6 GDI 스타일 차량이고요. 얘는 2017년식으로 3년 정도 된 차량이죠. 네. 그리고 주행거리는 73,000km, 가격은 780만 원입니다. 색상은 하얀 색상이에요. 저랑 같이 확인해 보실게요. 네, 아반떼는 워낙에 많이 알고 보시는 차량이니까 많이 보셨을 거예요. 길 가시면서도. 네, 그런 기본적인 아반떼 디자인이고요. 휠은 상태가 좀, 네, 사용감이 많이 보이고 있어요. 안쪽에는 알루미늄 휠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. 네. 그래도 외관은 그렇게 큰 오염은 없어요. 하얀색이면 막 눈에 띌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안 보이고요. 이 차량 트렁크는 그 운전자석에서 열어야 돼가지고 열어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네. 안쪽 공간은 그래도 꽤 깊어요. 꽤 깊이 공간 사용하실 수 있는 트렁크고요. 네. 근데 외관 상태 정말 좋아요. 뒤쪽 트레드도 앞쪽이랑 똑같이 사용감은 조금 보이는 편이고요. 네. 뒤쪽에도 오염이나 그런 흠집 같은 건 보이지 않아요. 이쪽도 봐주시면 되고, 이 차량 2열에는 큰 옵션 없이 그냥 직물 시트이고 뒤쪽 시트는 <laughs> 방금 머리를 박았어요. 그래서 무슨 소리가 났을 수도 있는데 괜찮습니다. 뒤쪽은 직물 시트이고 얘도 큰 옵션 없이 에어컨 이런 거 조절할 수는 없어요. 그냥 앉아만 계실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2열이고요. 상태는 그래도 시트 상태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. 안에도 내부도 되게 깨끗하거든요. 외관이랑 마찬가지로 안쪽도 저랑 같이 확인해 보실게요. 네, 여기 문 열어놨는데 이쪽 도어 또 도어 쪽 봐주시면 버튼 까짐 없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고, 앞에도 마찬가지로 직물 시트인데요. 조금 조금씩 뭐가 묻은 게 살짝 있기는 해요. 근데 크게 눈에 띄는 오염은 아닙니다.
얘는 켜져 있는 거였구나. 시동 이걸로 키로 하는 거거든요. 버튼식은 아니고 73,000km 탄 거 봐주시면 되고, 네. 내비게이션이랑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다 안 들어있는 차량이에요. 차량은 그냥 에어컨은 이렇게 조절하실 수 있는 거 있고, 그다음에 드라이브 모드 선택 가능하시고 AUX랑 USB 그리고 12V 단자 있는 거 봐주시면 됩니다. 네, 수납 공간은 이 정도로 있는 차량이고요. 네, 그렇게 큰 옵션은 없는 차량인 것 같아요. 네, 나머지는 제가 앞쪽 가서 설명해 드릴게요. 네, 이 아반떼 차량은요, 용도 변경 이력이 한 번 있었고 사고 이력도 있었어요. 사고 이력이 있다 보니까 수리 이력도 있었는데요. 어디 어디 했냐면 조금 많이 고쳤어요. 우리 프론트 휀더, 도어, 그리고 쿼터 패널 이렇게 세 군데 교체를 했거든요. 더 자세하신 점은 우리 성능 점검표 한번 봐주시고 고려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외관은 되게 깨끗하고 내관도 큰 옵션은 없는데 그냥 편하게 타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상태가 좋기 때문에 만약에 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요, 저희 믿차 어플 다운로드 해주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